기도했어요. 아, 우리 5살 친구도 한수도 안 울고 우와. 그래요? 자, 우리 말씀 따라 읽어볼 텐데 선생님이 먼저 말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따라서 읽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자, 나의 왕, 나의 왕,
나의 왕, 나의 왕, 하나님과 함께 출발할래요.
하나님과 함께 출발할래요. 한결아, 누구랑 함께 출발한다고요? 한결아, 누구랑 함께 출발한다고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 한빈이, 이야, 이제 한빈이 몇 세? 6세 됐다고. 이제 대답도 잘해요. 발표도 잘하고. 자, 너무 길어서 선생님이 검은색 글씨를 빨리 읽어버리고 우리 파란색 글씨만 친구들하고 같이 읽을게요. 색 먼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자, 같이 읽을게요. 내가 먼저, 선생님 먼저 할게요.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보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은 어디를 보시지 않으신다고? 외모 안 보신대요. 중심을 보신대. 자, 사는 친구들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미나야? 유경아? 나은아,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한수야? 동물. 이거 왼쪽에 무슨 동물? 멍멍이. 우리 친구들, 더 조그만 멍멍이는 뭐라 그래 우리가? 아기 멍멍이. 그래요. 아기 멍멍이 순수해요. 강아지라고 해요. 그죠? 강아지. 강아지에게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 강아지는 엄마 강아지. 어미개의 도움이 필요해요. 옆에 삐약삐약 삐약삐약 뭐야? 삐약삐약 병아리. 병아리가 삐약삐약 이렇게 잘 자라나기 위해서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 엄마다. 아빠 닭 아니야, 한빈아? 그래요. 엄마 닭이라고 합시다. 엄마닭. 어미 닭이 필요해요. 그러면 우리 2019년도에 우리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이제 한빈아 너무 나갔어. 한빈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때, 우리 한빈이가 공부할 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공부할 때는 누가 알려줘야 돼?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선생님.
맞아요. 엄마 아빠가 도와줄 수도 있지만 또 공부하다 어린이집에 가거나 교회 왔을 때는 누가 알려주세요?
선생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렇죠? 우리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세요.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세요. 우리 2019년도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그럼 누구의 도움이 필요할까? 하나님, 우리 4세 친구들은 적응 중이니까 이렇게 아무도 안 쳐다봐도 돼요. 자, 어린 강아지는 엄마개, 삐약삐약 병아리는 어미닭. 우리 유치부 친구 공부할 때는 선생님, 그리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올 한 해 살아갈 때는 누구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 좋아요. 우리 주원이 하나님도 맞았어요, 진짜. 예수님도 맞는데 우리 주원이의 표정이 이야, 자신감으로 넘쳤어. 예수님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엄마 아빠의 도움도 필요하지만 우리를 언제 어디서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반드시 누구의 도움? 하나님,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오늘 본문에서는 무슨 이야기가 나올까? 우리 친구들 다윗 들어본 사람? 손. 다윗. 다윗 들어봤어? 다윗 들어봤어요? 손 내리고. 오늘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무엇으로? 왕으로 세워주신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한번 같이 들어볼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시는지, 잘생기고 이쁘고 멋진 거 이런 거 쳐다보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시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우리 4세 친구들 적응 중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아. 자, 친구들 무슨 그림이에요? 유경아? 할아버지 같아요? 사무엘. 이 사람의 이름은 사무엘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한빈아? 쟤네들 친구 아닌 것 같은데? 한참 어른인 것 같은데, 한빈아. 쟤라고 할 만한, 그래요, 한빈아. 여기 얘네 봤어요? 꿈에서, 아까 전에 그랬어요. 이야, 우리 한빈이. 알았어. 화내지 말고요. 네. 왜 흥분했어요? <laughs> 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사무엘아, 이새의 집에 가서 아들들 중에 왕을 택하라. 왕을 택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새의 집으로 갔어요. 이새의 집에 가니까 많은 아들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 아들 엘리압. 엘리압을 딱 보고는 우와, 과연 왕이 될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어. 왜? 어땠나 봐? 키도 엄청 크고, 선생님 키 커요 작아요?
커요.
사랑해요. 키도 엄청 크고 그리고 엄청 잘생겼었나 봐. 선생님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한비라 그건 잘생긴 것 같진 않아요? 알았어요. 자, 첫 번째 아들을 봤는데 엘리압. 우와, 과연 왕이 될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나 봐. 키도 엄청 크고 엄청 멋있게 생겼었나 봐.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그의 용모를 보지 말라. 뭐라고, 무슨 말이에요? 걔가 잘생겼는지 키 큰지 그런 거 보지 마. 나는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나 여호와는 무엇을 본다? 나는 잘생긴 거, 하나님께서는 잘생긴 거 이쁜 거 이런 거 안 보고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신다? 중심. 중심. 마음을 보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도 보고 세 번째 아들도 보고 네 번째 아들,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아들까지 다 봤는데 하나님께서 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왕을 택한 사람은 없다, 없다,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어봤어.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냐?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이새가 뭐라고 했냐면, 아, 막내가 있긴 있는데 막내 지금 밖에서 양 지키고 있어요. 막내, 밖에서 양 지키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니까 사무엘이 이새에게 말했어요. 그를 데려와라. 누굴 데려와라? 막내. 땅? 양. 한빈 열정은 인정. 오케이. 열정 좋아요. 그를 데려와라. 양 지키고 있는 막내 아들 데려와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덟 번째 아들 막내 이름하여 누구?
다윗.
여덟 번째 막내 아들 이름이 뭐라고요?
다윗.
데이비드. 그래요. 다윗. 다윗이 왔어요. 다윗이 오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왕이 누구였다고? 여덟 번째 막내 아들 다윗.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셨다고? 잘생긴 거, 이쁜 거, 키 큰 거 이런 거 봤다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시고? 중심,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선택해서 왕, 우와, 왕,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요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왕으로 선택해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해졌어요. 그리고 눈도 막 반짝반짝반짝 이렇게 됐어요. 엄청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삼아주셨을 때 형들 다 아니라고 했을 때 안 된 이유가 뭐야? 뭘 보고 했다고? 큰 형, 키 크고 멋진 거, 아주 잘생긴 거 그런 거 봤다고?
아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시고? 중심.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을 살리시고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래갖고 리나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께서 마음을 보시고 우리 인간, 우리 사람들은 우리 하임이 마음 뭐지? 예성이 마음 뭐지? 이렇게 우리는 마음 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선생님 마음, 하유라 선생님 마음 볼 수 있어 없어? 선생님 무슨 마음이야? 못 봐요. 우리는 어디만 볼 수 있어? 우리는 외모만 볼 수 있어요. 키 큰지 작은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이쁜지 이런 것만 봤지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신다고? 우와! 하나님께서는 마음. 하윤이가 지금 무슨 마음인가? 한결이가 무슨 마음인가? 주원이가 무슨 마음인가? 우! 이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선택하시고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오늘 사람을 찾을 때 무엇을 보고 또 찾으실까? 우리 유치부 친구들 찾을 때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쁜 거?
아니요.
우리 하임이 귀여운 거?
아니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찾으실 때 뭘 보실까?
마음.
다율이의 뭘? 민재의 뭐? 마음. 동아의 뭐? 마음, 마음, 마음을 보신다고. 우리 사람은 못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보시고 우리 친구들을 찾고 계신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4, 6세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유치부 예배에 나와서 예배 드리게 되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우린 예배하고 있는데, 그럼 선생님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우리 자녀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언제까지만 함께 해주실까요? 언제까지? 아, 우리 발표 잘하던 7세 우리 오빠들이 가더니 분위기가 많이 힘들어졌어. 우리 친구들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언제까지만 함께 해주실까? 선생님 따라하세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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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요, 선택하신 자녀들, 우리 아들, 딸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아멘.
자, 우리 따라 읽어봅니다. 나를 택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셔요.
나를 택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셔요.
우리 친구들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는요, 언제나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분이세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제 한 살씩 더 먹었어요. 우리 영아부에서 이제 4세가 돼서 우리 유치부로 올라오는 친구들 울지도 않아요. 와, 우리 6세에서 7세가 된 친구들, 그리고 우리 막내 4세에서 5세가 된 친구들, 그리고 우리 6세가 된 친구들 이렇게 있어요. 우리 한 살씩 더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이제?
먹었어요.
한빈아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니에요. 한빈이 한 살 먹었어요. 이제는 몇 세예요, 한빈이? 5세 아니고 6세. 6세. 한 살 먹었네, 그러면? 한빈이 한 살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한빈이 떡국 먹었어요? 아, 그래요? 자, <laughs> 친구들, 우리 다 한 살씩 먹었어. 민주이도 5세야. 동생들도 있어, 이제. 잘해야 돼, 안 해야 돼, 이제? 잘해야 돼. 우리가 우리 언니, 오빠, 형, 누나가 잘해야 동생들이 보고 배워요. 자, 올 한 해 2019년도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기쁘고 신나고 즐거운 일도 있겠지만 또 어떤 일도 있을까, 얘들아? 막 우는 일도 있을까, 없을까? 울고 슬프고 괴로운 일도 있을까, 없을까? 그런 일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당당하고 씩씩하고 용기 있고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일까요? 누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왕, 나의 왕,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기 때문이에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